님들, 저는 지금 다른 놀이터를 가고 있어요. 님들 가고 있는데 제가 순간이동할게요. 하나, 둘, 셋, 뿅. 어, 여기 아닌데? 하나, 둘, 셋, 뿅. 어, 여기 아닌데? 다시. 하나, 둘, 셋, 뿅. 어, 여기 아닌데? 하나, 둘, 셋, 뿅. 어, 드디어 놀이터에 왔어요. 이거 비행기를 타볼게요. 핫, 핫. 오, 재밌는데요? 이게 둥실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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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실. 이번엔 악어를 타볼게요. 악어, 악어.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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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악어, 악어, 악어. 악어는 좀 걸려서 별로네. 자, 이번엔 마지막 비행기, 아니, 비행기 아니라 자전거를 타보도록 할게요. 빙글빙글. 오, 자전거 재밌는데요. 삐삐삐삐삐삐. 어? 자, 이번엔 여기 있는 미끄럼틀들을 타볼게요. 이거 먼저 타볼게요. 아! 엉덩이가 아프네요. 자, 이번엔 여기로 올라가서 타보도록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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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리를 먼저 타보도록 할게요. 까부리를 타볼게요. 꼬부리는 이거다. 까부리. <laughs> 이제는 일로 올라가서, 일로 가서, 일로 가서, 한 손으로 이렇게 가니까 조금 무섭긴 한데 우리 쭈구님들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죠. 이제 이거 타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예! 재밌어요. 자, 이번에는 저기 있거든요. 이번에도 한 손으로 저 쭈구님들 이거 타볼게요. 이거 조금 한번 이렇게, 아! 아, 뜨거, 뜨거. 아, 뜨거운데. 아, 아저씨. 다 탔어요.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는 필수!